여기 transfer 라운지 옆에 이렇게 올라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옆에 왼쪽으로 돌자마자 아, 마사지 샤워존. 그래서 샤워를 좀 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빨간색이 어, 사시, 이렇게 쓰시는, 이용하시는 분들, 저는 이쪽을 이용하는. 지금 몰골이 몰골이 말이 안 된다. 자, 씻고 나올게요. 다 씻었어요. 다 씻고 밥은 못 먹을 것 같고 지금 목말라 죽을 것 같거든요. 그냥 음료수 하나 먹을까 합니다. 지금 총 들어와서 물 샤워랑 아, 아니 다 했지. 지금 들어와서 총 옷 갈아입고 다 한 시간까지 삼십 분 걸렸어요. 넉넉 잡고 삼십 분 후다닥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후기는 괜찮네요.
For waiting. At this time, we would like to ask the remaining passengers holding economy class boarding passes to proceed to the gate for boarding.
여기 아직 아니지? 여기 아직 아닌 거죠? 이백오십칠 번 아닌 거지. 아, 씨, 맞아.
Sorry, I have a question. Uh, I have to trans to other to other plane after this.
Yeah.
Uh, uh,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If it will be late, uh, how uh, what's that? Is it is it is it enough to time to transit other plane?
Oh, they have uh,
Uh, just two hours maybe. This
yeah, two hours and a half.
really?
Yeah.
Okay, thank you.
Flight number two.
Okay, I was so worried about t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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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normal.
<laughs> Thank you.
이십 분 더 일찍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거 계산해서 한 시간이에요?
아, 네. 계산해서, 네.
계산해서 한 시간? 한 시간도 안 남았는데?
아, 돌겠다, 진짜. 근데 저 같은 항공사거든요.
아, 진짜요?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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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걔네 봐요?
이거 아에로플로트 같은 항공사인데 얘네가 뭐 책임져 주나요? 그런 거?
근데 제가 보기, 제가 듣기로는 뭐 저번에 결항 됐는데 육만 원밖에 안 줬다고.
아, 근데 어쨌든 그것도.
네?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
네, 가자. 좋아, 좋아, 좋아. 그거.
그런가 보다.
아, 이 버스 어디 갔는지 아세요, 혹시?
에?
이 버스 어디 가는지 아세요?
아니, 이- 이거 버스는 다 공용인 것 같아요.
아, 저 삼십 분까지 타야 돼요.
네. 삼십 분까지요?
네. 못 가, 못 가나?
헐, 대박. 저보다 더 없네요, 시간. 어디예요? 터미널 뭐예요?
저 이.
저도 이해요.
아, 그래요?
네네. 아, 진짜 돌겠다. 아니, 왜 이렇게 태평이야. 우린 죽겠는데, 진짜.
근데 지상 그 승무원이던 여기 승무원이던 다들
진짜 안 친절하죠?
어, 안 친절하고 어, 왜 이래?
아니, 그리고 인천공항도 솔직히 그래도 나는 한국 사람들이니까 친절할 줄 아는데, 완전.
왜? 어,
아, 진짜.
여기 수화물 이거 이것만 있는 거 아니죠? 붙였죠?
예, 붙였어요. 근데 그거는 거기 도, 거기까지 도착하는 거라던데? 찾는 거 아니라던데?
네, 근데 그게 이 항공사가 알죠?
아니, 알아요, 뭔지. 근데 그거는 솔직히 상관없어.
네.
비행기만 안 놓치면 상관없어요. 다 내려놓고 와가지고.
아.
아, 지금 전 비행기에서, 전 비행기에서 식사를 두 번이나 먹어서 여기서 밥을 먹는지 안 먹는지 확실하지가 않아서 지금 급하게 뭐라도 좀 먹으려고 지금 앉았거든요. 시간이 너무 없어요. 아, 저 빨리 좀 있으면 좋겠는데.
얼음이 하나도 없어.
Безопасности застегнут. Спинка кресла в вертикальном положении. Столик убран. Благодарим за внимание.
와, 생각보다 되게 심플하게 끝났어요. 근데 이거 랜덤인 것 같아. 어떤 사람들은 진짜 간단하게 묻고 그렇게 끝나는 반면에 저처럼 저는 그냥 딱 적당히 물어본 것 같아요. 여긴가? Oh my god. 아, 와, 다행히 당첨이 안 됐네요. 어디로 나가야 되지? 네. 드디어 끝난 것 같아요. 아, 여기 나가는 거. 아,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오, 다 왔네. 지금 여기 문을 들고 들어, 에, 문을, 지금 여기 문을 열고 들어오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일어나서 보는데 손톱이 지금 다 부러지고 찢어지고 난리 났어요. 지금 보이세요? 너무 아파. 잘 뜯어야 될 것 같아. 배낭을 메고 왔잖아요. 제가 배낭을 메고 왔거든요. 그래서 배낭을 이렇게 들고 막 무게가 되니까 이렇게 손을 잡다가 손톱이 꺾이고 저 그랬거든요. 배낭 매시는 분들 조심하세요. 손톱 좀 짧게 자르고 오시든지 아니면 배낭 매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